도쿄 3주暮らし 5日目 도쿄 3주살기 5일차. 도쿄에서의 첫 주말이에요.
근데 비 와요.
아점은 한국에서 가져온 비비고 떡볶이 먹어요. 떡만 들어있어서 다음엔 다른 재료 추가해보려고요. 영수증 일기 쓰는 수첩이에요. 어제 도쿄도청에서 산 기념 스티커 붙였어요. 어제 받은 전단지 행사 가는데 참새가 방앗간을 어떻게 그냥 지나치나요? 못 지나치죠? 메론빵이랑 소금빵 샀어요. 메론빵이 진짜 존맛탱이에요. 행사장 도착했어요. 크진 않지만 즐길 거리는 꽤 있었어요. 푸드트럭도 있어서 케밥 사 먹었어요. 맛있어요. 비가 와서 우산 쓰고 몬자 스트리트로 가요. 비주얼 쇼킹한 몬자야키 먹어줄 거예요. 오타니 쓴슈의 선택을 믿고 여기 가볼게요. 오스스메 메뉴로 시켰어요. 비주얼 충격적이죠? 토한 거 아니에요. 보기엔 이래 보여도 누룽지처럼 눌러 먹으면 세상 맛있어요. 오늘 체인소맨 불꽃놀이 있다고 해서 오다이바 왔어요.
사람 겁나 많아요.
비가 많이 오는데 할 수 있을까요?
3, 2, 1.
도쿄에서 첫 주말인데 비 와서 아쉬웠지만 알차게 다녔던 5일차도 끝!